항상
인사드리겠습니다. 둘, 셋, Look at us! 안녕하세요, 세이마이네임입니다. 아, 여러분 이렇게 많이 모여주실 줄 몰랐어요. 진짜 감사해요.
감사해요.
그러면 이제 한 명씩 인사랑 저 한마디 할까요? 그럼 서아부터.
네. 아, 팀에서 메인 보컬을 맡고 있는 서아입니다. 안녕하세요. 모여주셔서 감사해요.
아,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팀의 막내 귀요미 승주입니다. 어. 안녕하세요. 뿌뿌. 오늘 이렇게 만날 수 있어서 너무너무 기쁘고 행복해요. 아! 안녕하세요. 저는 세이마이네임의 메이입니다. 아, 오늘 와, 이렇게 어, 왜, 많이 모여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겠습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
아, 안녕하세요. 도희입니다. 오늘 이렇게 많은 분들이 와주시다니 정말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세이마이네임의 준이입니다. 이렇게 많이 저희 보러 와주셔서 너무너무너무 감사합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저는 세이마이네임의 메인 래퍼 카니입니다. 오늘 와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세이마이네임의 리더 스물네 살 희동입니다. 아, 감사합니다. 오늘 좀 날씨도 쌀쌀하고 좀 추운데 이렇게 많은 분들이 저희를 위해 모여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 그리고 되게 오랜만에 보신 분도 되게 많아서 정말 행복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어, 그러면 그럼 한 명씩 데뷔 소감 좀 짧게 얘기해볼까요? 네.
아, 이렇게 데뷔를 하게 돼서 정말 너무너무 기쁘고 제 오랜 꿈이 이루어져서 너무 행복하고요. 앞으로 더 발전하고 노력하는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많이 많이 사랑해주세요. 감사합니다. 네, 와, 어, 안녕하세요. 네, 네, 이렇게 여섯 명의 멋진 멤버들과 같이 데뷔를 할 수 있어서 너무 영광이고 저에게 행운이라고 생각하고요. 이렇게 많은 여러분들 앞에서 설 수 있게 되어서 너무 기쁘고 잊지 못할 경험이 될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네, 일단 이렇게 많은 저희 아직 데뷔해서 시간이 얼마 안 됐는데 이렇게 많은 팬 여러분들 모여주셔서 너무너무 감동스럽습니다. 그리고 네, 어렸을 때부터 계속 꿈이었던 아이돌이라는 일을 할 수 있어서 너무너무 영광하고 앞으로 좋은 모습을 보여드리기 위해 저희 세이마이네임 엄청 열심히 준비하고 퍼포먼스를 하겠습니다. 여러분 많이 많이 앞으로도 기대해주세요. 네. <laughs> 감사합니다.
아, 어, 데뷔한 지 사 일째가 되는 날인데 사실 아직 잘 실감이 나지 않다고 생각했는데 이렇게 많은 분들이 보러 와주셔서 갑자기 막 실감이 되는 것 같아요. 앞으로도 더 열심히 해서 성장하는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어, 이렇게 제가 데뷔하기 전에 엄청 너무 행복해서 잠을 못 잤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모여주신 거 보고 더 잠을 못 잘 것 같아요. 행복해서 너무너무 감사하고 어, 아직까지 떨리고 음, 많이 설렙니다. 진짜 감사합니다.
네, 아, 처음부터 지금까지도 너무너무 행복해요. 네, 데뷔 뭔가 꿈을 같아요. 그리고 여러분들 앞에서 우리 무대를 할 때도 너무 재밌어요. 네, 앞으로도 더 아, 점점 잘해 보여, 보여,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제가 마지막으로 네, 그 말씀드리고 싶은데요. 어, 우선 제가 팔 개월 동안 여러분들한테 뭔가 소통, 여러분들이랑 소통할 수 있는 그 기회가 많이 없었는데 그때, 어, 그때 제가 지금까지 얼마나 여러분들한테 힘을 얻었는지를 깨달았더라고요. 네, 그래서 오랫동안 많이 기다려주셔서 정말 감사하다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앞으로 여기 있는 여섯 명의 멤버들이랑 같이 새로운 꿈을 어, 걷게 되었는데요. 어, 저는 여기 있는 멤버들이 너무나도 사랑하고요. <laughs> 네, 앞으로 많은 꿈을 함께 이뤄나갈 수 있다고 생각하면은 정말 행복하고, 그리고 지금 여기에 계시는 팬분들이랑 같이 앞으로 꽃길만 걷고 싶은 생각입니다. <laughs> 네. 그래서 아직 부족한 리더지만 더 든든한 막내 리더, 막내 같은 <laughs> 맏언, 맏언니 막내 리더가 될 수 있도록 <laughs> 네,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あ、日本から来てくださった皆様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Thank you. Thank you for coming here. Uh, thank you so much.
와! 우와, 케이크! 아, 이게 뭐예요? 그,
와!
와, 어떻게 뭐라고? 에스엠엔 데뷔 축하해. 언제나 너의 이름을 불러줄게.
와! 와, 어떻게 와! 우리 못 들었잖아, 이 얘기. 감사합니다.
와, 아니 <laughs> 저희를 위해 이렇게 모여주시고 그리고 이렇게 surprise까지 준비해주셨다니 진짜 감동적이에요. 아, 울어 울어 울어. F F. 아, 어떡해. 그러니까 와, 진짜 감사합니다. 앞으로 저 이름 많이 불러주세요. 네. 어떻게 이거 사진 다, 이거 울지 마. 와, 진짜 감사해요. 맛있겠다. 이따 먹을게요. 진짜. 와! 그러네, 저기가 있어. 진짜 큰가? 진짜. 이거 예쁘게 예쁘게 사진 그러면 여러분 예쁘게 사진 찍어주세요. 그러면 왼쪽부터 볼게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그러면 여러분들 같이 찍어요, 저희랑 사진. 네. 예. 네. 아, 좋아요, 좋아요.
哎，你把你的挡一下后面。快点快点快点！
아, 네, 저, 아, 다시 한번 정말 깜짝 서프라이즈 준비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네, 앞으로 그 케이크처럼 저희도 예쁜 모습 많이 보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그리고 저희가 이제 여기에 있는 음료수를 그 여러분들한테 선물하려고 하겠습니다. 그쵸? 네, 그래서 칼로리 영이니까 부담 없이 네, <laughs> 먹을 수 있는 맛있는 음료를 드릴게요. 어, 맞아요. 저희도 이거 항상 회사에서 먹고 있거든요. <laughs> 네, 그래서 맛있게 드셨으면 좋겠습니다.